5경주 1000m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마필들 8번, 9번 그리고 안쪽으로는 4번, 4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4번 어정적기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8번 청정시대 따라붙으면서 4번, 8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9번 한백선장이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5번과 안쪽으로 1번, 바깥쪽으로 6번이 가세합니다. 4번 어정적기, 8번 청정시대 두 마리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역주 돋보이면서 8번이 조금 앞섭니다. 4번 어정적기가 2로 밀렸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 1번 백호번개, 5번 인기최고, 바깥쪽으로는 9번 한백선장까지 세 마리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2번, 6번, 10번 중유럽 뒤쪽에서 3번 그리고 그다음 후밑쪽에서 7번이 경주 전개합니다. 8번 청정시대 3마시 정도 앞서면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은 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8번 청정시대가 단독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4번 어정적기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점점 좁히기 시작하고 뒤쪽에 있는 5번 인기최고와 1번 백호번개가 안쪽과 바깥쪽에서 치고 나가기 시작하고 외곽쪽으로는 9번 한백선장도 따라붙습니다. 6번, 5번, 1번, 4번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8번 청정시대가 아직까지는 선두, 그러나 4번 어정적 역주도 보이면서 8번이 조금씩 밀립니다. 8번 뒤로 밀리면서 4번이 선두 이끌고 있고 1번 백호번개, 5번 인기최고 따라붙고 있고 6번 우대바람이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4번 어정적기입니다. 1번 백호번개 2위까지 6번, 5번, 8번 세 마리가 막판 3, 4, 2 싸움을 펼칩니다. 4번 선두, 1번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한복판 6번의 역주가 보이면서 3위까지 4번, 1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